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10분 동안 전 세계 수백만 명이 불안 때문에 원하는 삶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면접을 포기하고 고백을 미루고 꿈을 접고 있죠. 하지만 오늘 그 악순환을 끝낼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롭 다이얼, 그는 단순한 작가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팟캐스트 더 마인드셋 멘토의 진행자로 매주 수백만 명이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15년간 마인드셋 코칭을 하며 발견한 진실, 그가 말하는 불안을 이기는 비밀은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바로 행동입니다. 생각이 바뀌기를 기다리지 마라. 행동이 먼저다. 이것이 이 책의 메시지입니다. 수십 년간 우리는 마음을 먼저 다잡아야 한다고 배웠지만 롭 다이얼은 정반대를 말합니다. 이 책은 불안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금 당장 실천할 구체적인 행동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체계적인 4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트 1에서는 불안의 정체를 파헤치고 파트 2는 행동의 과학으로 뇌를 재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파트 3에서는 실전 전략 7가지 기법을, 마지막 파트 4는 지속 가능한 변화, 평생 습관으로 만드는 법을 다룹니다. 시중의 수많은 자기계발서가 완벽한 마음가짐을 요구하지만 이 책은 다릅니다. 불완전한 행동이 완벽한 계획보다 낫다는 혁명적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준비가 덜 됐어도 자신감이 없어도 두려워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이니까요. 파트 1의 첫 통찰은 불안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지만 미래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롭 다이얼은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는 상상 속 시나리오에 갇혀 있다고 지적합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실수 같은 환상 때문에 유일하게 실재하는 현재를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 뇌는 10만 년 전 아프리카 사바나에서 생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자의 포효는 진짜 위험이었지만 현대의 이메일 알림음이나 프레젠테이션도 생명의 위협으로 착각하죠. 진화는 너무 느리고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한 것이 현대인이 불안에 시달리는 근본 이유입니다. 불안의 가장 잔인한 특성은 불안하니까 회피하고 회피하니까 더 불안해지는 악순환입니다. 전화가 무서워 문자로 대신하고 발표가 무서워 침묵하죠. 롭 다이얼은 이 고리를 끊는 유일한 방법은 행동뿐이라고 단호히 말합니다. 회피할수록 공포는 커지지만 직면할수록 작아집니다. 파트 2는 희망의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한때 성인의 뇌는 고정되어 있다고 믿었지만 신경과학이 증명한 뇌가소성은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우리는 몇 살이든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 수 있고 불안의 회로를 용기의 회로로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전통 심리학은 먼저 감정을 바꿔야 행동이 바뀐다고 하지만 롭 다이얼은 정반대로 행동을 바꾸면 감정이 따라온다고 제안합니다.
억지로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파워 포즈를 2분만 취해도 자신감 호르몬이 증가하죠. 이것은 위약 효과가 아닌 측정 가능한 생화학적 변화입니다. 멜 로빈스의 5초 규칙을 롭 다이얼은 3, 2, 1, GO로 더욱 강력하게 발전시켰습니다. 핵심은 뇌가 변명을 만들어내기 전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운동하기 싫으면 3, 2, 1, GO. 운동복을 입으세요. 중요한 전화가 두려우면 3, 2, 1, GO. 다이얼을 누르세요. 파트 3의 첫 실전 기법은 마이크로 액션입니다. 거대한 목표를 세우지 마라. 작은 행동을 반복하라. 하루 1시간 명상이 아닌 1분부터 매일 5km 달리기가 아닌 운동화 신고 현관문 나서기부터입니다. 푸시업 100개가 아닌 딱 한 개만 하세요. 두 번째 기법은 불안 서핑입니다. 불안을 없애려 싸우지 말고 서퍼가 파도를 타듯 불안 위에 올라타세요. 나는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고 그것은 정상이며 괜찮다. 이 단순한 인정이 놀라운 결과를 만듭니다. 저항하면 커지지만 수용하면 자연스럽게 지나갑니다. 세 번째는 최악의 시나리오 연습입니다. 막연한 두려움을 프레젠테이션을 망치면 처럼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해고될 확률은 대부분 1% 미만이죠. 더 중요한 건 그 일이 정말 일어나도 당신은 살아남을 겁니다. 인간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인하니까요. 네 번째, 가장 강력한 항불안제는 바로 운동입니다. Motion creates emotion. 단 20분의 빠른 걷기만으로도 불안은 극적으로 감소합니다. 이것은 정신력의 문제가 아닌 순수한 생물학입니다. 운동은 뇌의 화학 물질을 바꾸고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478호흡법입니다. 4초 들이쉬고 7초 참고 8초 내쉬는 단순한 호흡이 아닙니다. 미주신경을 활성화시켜 부교감신경계를 작동시키는 과학입니다. 3번만 반복해도 심박수가 떨어지고 불안이 가라앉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즉석 진정제입니다. 여섯 번째는 연결의 힘입니다. 롭 다이얼은 고립은 불안의 온상이다라고 단호히 말합니다. 매일 한 명에게 연락하거나 5분 통화, 간단한 메시지를 보내세요. 인간은 연결될 때 안전함을 느끼고 불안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완벽한 대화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의미 찾기입니다. 빅터 프랭클의 말처럼 why가 있으면 어떤 how도 견딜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안을 견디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가족을 위해서? 꿈을 위해서? 이 질문에 답할 때 불안은 장애물에서 디딤돌로 변합니다. 의미가 있으면 고통도 견딜만해집니다. 파트 4. 지속 가능한 변화의 비밀은 의지력에 의존하지 마라. 시스템을 만들어라입니다.
첫째, 환경을 설계하세요. 둘째, 트리거를 설정하세요. 셋째, 보상 체계를 만드세요. 운동복을 침대 옆에 두고 아침 커피 마시면서 감사일기 쓰기처럼요. 충격적인 조언은 실패를 설계하라는 것입니다. 완벽주의는 불안의 연료입니다. 주 3회 운동이 목표라면 주 1회만 해도 성공으로 설정하고 축하하세요. 왜냐하면 0%보다는 70%가 무한히 낫기 때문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다 포기하는 것보다 불완전하게 계속하는 것이 승리입니다. 측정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다. 매일 불안 레벨을 1, 10으로 기록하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결과는 어땠는지 적어보세요. 스마트폰 메모장으로도 충분합니다. 2주만 기록해도 패턴이 보입니다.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혼자 목표를 추구할 때 성공률은 5%에 불과하지만 같은 여정을 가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95%로 치솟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찾고 책임감 파트너를 만드세요. 당신만 불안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배를 타고 있습니다. 중요한 진실 하나는 후퇴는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Progress, not perfection. 불안이 다시 찾아와도 며칠 운동을 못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속도입니다. 예전엔 일주일 걸렸다면 이번엔 3일, 다음엔 1일로 줄어들겠죠. 이것이 진짜 성장입니다. 명상을 위해 특별한 시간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롭 다이얼은 이런 고정관념을 깨뜨리며 일상의 모든 순간이 mindfulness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걸을 때는 발걸음에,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에 온전히 집중하세요. 핵심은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롭 다이얼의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 중 하나는 불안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당신을 보호하려는 메신저로 보는 것입니다. 불안은 보통 이건 너에게 중요한 일이야 또는 더 잘 준비해야 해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불안의 목소리를 듣고 건설적인 행동으로 답하세요. 이 책의 모든 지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Do it scared. 두려워도 하라. 입니다. 완벽한 준비란 존재하지 않으며 불안이 사라질 때까지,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두려운 마음을 안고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롭 다이얼의 책과 비교해 볼 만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맷 헤이그의 불안의 책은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전하는 반면 롭 다이얼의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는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실천 매뉴얼에 가깝습니다. 공감이 필요하면 맷 헤이그를, 실질적 해결책이 필요하면 롭 다이얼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비교 도서는 크리스텔 프티콜랭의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입니다. 이 책은 과도한 사고에 빠진 사람들을 위한 분석서로 생각의 패턴을 해부하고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반면 롭 다이얼은 정반대의 접근을 합니다. 더 이상 분석하지 말고 생각을 중단하고 즉시 행동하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존 카밧진의 마음챙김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존 카밧진은 8주간의 체계적인 MBSR 프로그램을 통해 깊이 있는 명상 수련을 제시하는데 이는 효과적이지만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반면 롭 다이얼의 접근법은 긴 수련 기간 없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미루고 있던 전화 한 통, 피하던 운동 5분, 두려워하던 대화 시작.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